안녕하세요. 오늘은 문경 성주봉에 찾아왔습니다. 지금 성주봉 등산로 안내 앞입니다. 성주봉은 문경시 문경읍 당포 1, 2 마을 뒷산입니다. 높이는 해발 912m고요. 생각보다 높네요. 제가 찾아온 곳은 그 수리봉 아래 인어상을 닮은 소나무가 있다는 정보가 있어 지금 어제 비가 밤늦게까지 비가 좀 많이 오고 안개도 좀 깔리는 것 같아갖고 오늘 얼마 전에 찾아왔다고 오늘 다시 왔습니다. 지금 보시는 안내판은 성주봉 안내 표지판입니다. 참고하시고요. 지금 보는 성주사가 보이죠? 현위치. 수리봉까지 0.7km, 그 바로 밑에 인어상이 소나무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 위에 정상은 성주봉이네요. 그래서 저는 수리봉까지만 갔다가 다시 하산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침 일리 분위기 좋네. 매미 소리가 들리고 안개도 조금 살짝 깔렸습니다. 안개가 있는 분위기로 한번 인어상을 작품을 하나 만들어 볼까 합니다. 여러분 좋은 아침, 좋은 하루 되세요. 지금 보시는 이 사찰이 성주사입니다. 조그만 절입니다. 여기 등산 안내입니다. 여기 성주봉까지 2280m. 참고하세요. 등산로가 등산객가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길이 분명치가 않습니다. 들어간 입구가 소로입니다. 참고하세요. 안개가 있어 느낌이 좋을 것 같은 예감이 드는데 일단 목적지에 가봐야 되겠죠? 타이밍을 잘 맞춘 것 같습니다. 어우, 계단이 보이네요. 계단을 타야 됩니다. 자, 성주봉, 수리봉 인어 소나무를 찾아가고 있습니다. 날씨가 엄청 덥네요. 바람도 없고, 이제 계단도 없고 암반지대 너들바위입니다. 아주 예, 밧줄도 별로 좋지 않네요. 밧줄을 잡고 올라가야 됩니다. 일단 핸드폰을 넣고 밧줄 잡고 올라가야 됩니다. 그렇게 바위는 등산하면 좋으면은 미끄럽지는 않습니다. 근데 그래도 비탈이기 때문에 항상 안전 최고입니다. 이 너들바위를 통과하고 조금 더 올라가야 인어 소나무가 있습니다. 아주 한 구간이 더 남았네요. 오, 요거는 더 비탈입니다. 한참 올라가야 됩니다. 다행히 안개는 남아 있을 것 같네요. 바람이 없고 습도도 높고 더워서 안개는 오늘은 늦게까지 있을 것 같습니다. 인어 소나무 대작을 위하여 화이팅입니다. 이제 밧줄도 없고 네 발로 기어야 됩니다. 어휴, 발도 없고 옆으로 가지 말고 저 위로 가라고 위험 안내가 있습니다. 위험 안내. 이건 일로 가면 안 된다는 뜻입니다.
여기가 문경의 수리봉에 있는 인어소나무입니다. 아주 어제 비가 촉촉이 내려 느낌이 괜찮을 것 같다고 어제 비도 오고 오늘 안개도 있을 것 같아서 왔는데 아주 조건이 딱 맞았습니다. 사진을 그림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좌우로 보여드리고 저는 촬영을 하겠습니다. 여기 누가 인어 소나무 여인상을 향해서 남성 거시기를 조각하다가 힘들어서 포기를 했나 봐요. 아주 파다 말았습니다. 주로 등산객들이 이름이 다양합니다. 인어소나무라 하고 엉덩이 소나무라 하고 여인상이라 하고 여러가지 이름이 있네요. 근데 이 뿌리가 지금 휘어지는 부분 있죠. 엉덩이 모양으로 휘어지는 부분은 위에 줄기 몸체보다 원줄기보다 더 리얼하고 숲이도 아름답고 직경도 훨씬 큽니다. 바위 사이에서 자라서 이렇게 위로 살아가려고 소나무가 대단합니다. 엉덩이 일단 꺾어서 90도 꺾어서 하늘로 올라가는 형상을 하고 있습니다. 숲이와 아주 모양이 인어 엉덩이 모양이 굉장히 리얼합니다. 한번 이런 소나무 구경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힘들게 왔습니다. 여러분 더운 날 땀 뻘뻘 흘리고 힘차게 올라왔습니다. 여러분 즐거움하시고 좋은 한 주 되세요. 화이팅입니다. 코로나 없는 좋은 세상으로 원위치를 시켜주세요. 지금 촬영 렌즈는 1, 2, 4 초광각 렌즈로 지금 촬영하고 있습니다. 잠깐 여기 찾아오는 포인트 길을 소개하겠습니다. 내비를 당포 1, 2 마을회관에 치시면 돼요. 당포 1, 2 마을회관에서 마을 뒤에 있는 성주사까지 올라오시면 거기 주차를 하시고 소로를 타고 올라오시면 거기서 한 700m 바로 수리봉 아래까지 오시면 되는데, 생각보다 거리는 짧아도 산길이 좀 비탈길입니다. 암반지대가 많고 너들바위고 조금 위험한 구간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초보자는 조심하셔야 되고요. 등산 산을 많이 타신 분은 크게 뭐 어려움이 없을 텐데 초보자는 좀 비탈기 때문에 비가 오고 눈이 올 때는 좀 위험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잘 조심해서 찾아오시고, 하여튼 한 번 정도 인어소나무 만나기 힘드니까 기회가 되시면 한번 찍어보는 것도 괜찮을 것입니다. 오는 날은 날짜를 잘 선택하셔 날씨를 보고 오시면은 성공 확률이 높습니다. 여러분 좋은 사진 많이 하시고 좋은 여행 하시고 코로나 세상이 빨랑 오기를 기원드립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화이팅입니다. 지금 어안렌즈 하각입니다. 15mm 참고하세요. 문경 수리봉 인어소나무 출사를 여기서 마무리하고 하산하겠습니다. 모두 좋은 하루 되시고 늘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어우, 미끄럽네요. 여기부터 밧줄을 잡고 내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
밧줄도 여기는 이제 여기 가면 밑에는 밧줄이 없지요. 어휴, 밑에는 밧줄 없고 그냥 가야 되지. 밧줄도 없고, 여기는 다 너들바위 암반지대입니다. 밑에 마을 보이죠? 안개 속에 마을이 당포리 마을. 안개 속에 밑에 아래 보이는 마을이 당포리 마을입니다. 이제 안전한 지대로 가고 있습니다. 바위는 끝나는 것 같습니다. 이제 계단이 나왔습니다. 계단이. 성주사 목탁 소리가 들립니다. 여러분. 매미 소리와 성주사 목탁 소리입니다. 스님 불경 소리가 아주 마음을 편안하게 합니다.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